Pass and move, pass and move. 자, 미스 줄이세요. 정확하게 패스 주고 움직임 해야 돼. 패스 주고 갔다 와야지. 선, 선 밟고 와야 돼. 선 밟고 와야 돼. 선 밟고. 자, 노란색 실수 한번 했습니다. 노란색. 노란색. 어, 회색 실수 한번 했어. 회색 패스 미스. 서로 얘기해, 얘기, 얘기하고 움직여. 자, 패스 준 사람 움직임, 움직임. 자, 드리블 더 해, 드리블. 어, 저기 회색이랑 노란색 부딪혔어. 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 해도 돼. 드리블 해도 돼. 급하지 않게. 오케이, 패스 정확하게 확실한 상황에서 주세요. 확실한 상황에서. 확실하게 더, 더 드리블해서 줘도 돼. 확실하게 줘. 자, 여기 회색 또 패스 미스.